루이스헤이의 나를 치유하는 생각.
영적인 안내. 명상을 하며 질문해 보세요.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? 그러면 그날 하루 중 어느 순간 답을 얻게 됩니다. 나보다 훨씬 커다란 어떤 힘이 존재하며 매일 매 순간 그 힘은 나를 통해 흐릅니다. 나는 그 힘에 마음을 열었으니 언제고 내게 필요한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나뿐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날은 내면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잘못되거나 위험한 일이 아님을 모두가 배워가는 시대입니다. 삶이 근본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한 탐구를 계속하는 것은 안전합니다. 삶이 어떤 면에서 내 기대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그것은 내가 나쁘거나 틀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. 신이 방향을 전환해 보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. 그럴 때 나는 조용한 공간을 찾아 긴장을 풀고 내면을 통해 전달되는 그 지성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입니다. 내면에서는 내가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지혜가 샘솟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는 내게 필요한 모든 해답이 완벽한 때와 장소를 통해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합니다. 나의 모든 것이 신이 인도하는 올바름 속에 있습니다.